박혁권 배우 모셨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, 저 애들도 못 알아봐요. 저 하이바 쓰고 나와서. 너 니네 형수 너무 미워하지 마. 도연아, 혹시 머리가 좀 아파? 그럼 미리 말을 했어야지. 걱정했잖아.
저희 시청자분들과 같이 보면 좋을 만한 영화 한 편 추천해 주신다면?
왕가위 감독의 열혈남아.
아.
좀 다른 영화랑 다르게 되게 좀 신선한 게 있었던 것 같아요. 뭐 이렇게 장면 전환되는 것도 갑자기 음악도 히, 전혀 어울리지 않는 음악으로 딱 들어오는데 되게 좀 신선하고, 아, 또 장만옥 씨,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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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 정말 젊은 시절의 유덕화 장만옥.
예, 장만옥, 만옥이 누나
네. <laughs>
또 되게 매력적이고, 덕화, 유덕화 형도,
음, 음. 네. <laughs>
啦，當自己屋企得啦，廚房、廁所喺晒嗰邊啊。眼瞓入房瞓啦，我今晚瞓廳得啦。
哦。黐線啊你！
哇！我黐線，煩，唔該交翻個細佬俾我。
住佢啫，你閹住撇屎！啊！呢句說話你啱唔啱聽？估唔估你細佬啊？
덕화 형이 만옥이 누나를 데리고 공중전화 박스로 들어가서 숨을 크게 세 번 쉬고 키스를 하는 장면이 있습니다.
<laughs> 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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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리고 이제 화이트하우스로 이제.
情被創傷，愛也盡被染污。明白愛情總是錯誤。
좀 다른 영화랑 다르게 되게 좀 신선한 게 있었던 것 같아요.
아, 올레 티비.